야, 하나만 줘. 이거 너 세 개 가지고 나 이거 하나 줘. 내놔. 하나만 줘. 아니야? 아, 그거 가져야 돼? 그거 가져야 돼? 야, 개진정. 개진정. 하나만 줘. 야, 꼬질이. 꼬질이. 근데 얘 미용해야겠다. 너무 꼬질하다. 그지?
응.
이게 눈곱을 달고 있어. 아, 아. 야, 내놔. 줘. 주라고. 아, 줘봐, 줘봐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한 입만 물자. 아, 싫어. 그럼 안 놀아. 안 줘. 세게 물었어. 안 준다니까?
어떻게 놀라고?
봐봐.
어떻게 놀 건데?
뭐 어떻게 놀 건데? 너 혼자 놀면 재미없잖아. 내놔.
아, 그거 바로 바꾸네?
너에게 내 노래.